인간은 말입니다. 하늘의 질서가 땅으로 내려와 그 리듬에 맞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늘의 질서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땅의 질서는 또 무엇인가요? 하늘 땅이 합쳐서 인간이 탄생한 것인데, 인간은 하늘과 땅의 리듬을 맞춰 살아가야 하는 것인데, 하늘은 무엇을 뜻하는 것이고 땅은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요? 하늘은 리듬이 있습니다. 인간 세상에 주어진 모든 재능, 재주, 실력, 능력, 기타 등등의 것은 하늘에서 내려진 것이죠. 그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숱한 인연들이 그를 따르는 것이고 또 그들을 쫓아다니는 것이에요. 왜 그러한 이들에게 그러한 능력을 부여해 줬을까요? 그게 방편인 것이에요. 인간 세상, 인간관계 하기 어려우니 때로는 어려운 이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고달픈 이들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죽고 싶어하는 이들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나의 삶의 앞길이 막혀 막막해하는 이들도 있을 것이라. 그대들이 주어진 재능, 능력은 순간 그들을 달래줄 수 있는 하나의 방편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들을 달래 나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주어진 방편인 것인데, 그 방편을 쓸 줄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들이 인기인이라는 것이에요. 왜 수많은 이들이 인기인에 열광하는 것일까? 그 인기인에 바라는 바가 무엇이 있어 저토록 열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 팬클럽은 또 무엇인가? 왜 그들을 우상화시키는 것일까?
그 팬클럽, 그는 그를 통해 무엇을 충전해 나가는 것일까? 대리만족을 위한 것에 있을 것인가? 그가 있어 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인가? 열광하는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에요. 열광. 왜, 왜 열광? 말 그대로 왜 빛나게끔 나의 열을 그에게 쏟아 부어야 하는 것인가? 그는 운용의 주체라는 얘기죠. 우리 지금 한류 열풍, 케이팝, 그 가수들 열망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어떤 누구는 그러다, 그러더라고요. 젊음은 특권인가? 아니면 아편인가? 젊음은 특권일까? 아편일까? 이는 누구를 통해 어떠한 사고를 지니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달리 나타나는 부분이에요. 분명히 젊음은 특권인 것이에요. 제가 그랬죠. 천기의 원소 인기가 지기의 세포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 그러니까 인기의 디엔에이나 인육의 디엔에이나 거의 유사하게 맞기 때문에 인기가 인육을 쓰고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내가 나로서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 살아가지 않으면 나는 치우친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인육과 인기, 조화와 균형, 빈물질과 물질. 그러니까 인기는 정의 기운이요, 인육은 사의 기운이라. 정과 사가 태극처럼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 나가지 못하면 나는 치우쳐 나의 삶은 엉망이 되는 것이에요. 엉망이 된다는 것은, 치우친다는 것은 인, 인기에 치우치기보다는 인육에 치우쳐요. 인기에 치우치면 그 뭐야? 음의 기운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라. 거의가 인육의 육생량에 감정에 치우쳤기 때문에 내가 나의 삶을 올곧게 살아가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성적인 인기의 기운을 저버리고 감정적인 인육의 기운으로 쏟다 보니까 분별을 잊어버려 허공에 날개짓 하는 것이죠. 이 가장 치우치기 쉬운 게 인육의 육생량이라. 이 치우친 육생량 사이의 기운을 잡아줄 수 있는 게 정의 기운, 운용의 주체, 인기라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활동의 주체는 인육이요, 운용의 주체는 인기라. 천기의 기운은 인기요, 지기의 기운은 인육이라. 이 조화와 균형, 감정과 감성, 물질과 비물질이, 다시 말해 인기가 그 균형을 맞춰 나갈 때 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하늘의 질서는 인기의 기운이라 한다면 땅의 질서는 인육의 기운이라. 그러니까 일안의 육성에 이 안에 인의 기운, 인성이 부과되어만이 나는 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가요. 이성의 성립이 천기의 원소 인기가 지기의 대포 인육이 부과될 때 나는 이성을 잃질 않아요. 항상 내 욕심의 발열은 천기의 원소 인기에서 있지 않고 지기의 대포 인육으로 치우칠 때 내 욕심이 발열이 돼 나는 이성을 잃어버리는 행동을 해버리는 것이죠. 내 욕심이 크는 것이에요. 내 욕심이 크다 보면 그 속에서 자리하는 게 내 고집이라는 것이죠. 진정한 내 고집이 어디에서 부여됐나? 물론 어떤 이들은 인기에서 부여됐다라고 하는 이가 있는데, 이 인기가 그 물질적 차원 육생량의 그 균형을 이루어 나가지 못하면 치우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하늘의 질서를 유지하고자 인의 기운이 내려온 것이고, 또 인의 기운이 땅으로 내려온 것은 육생량을 통해 균형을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 안에서도 조화와 균형을 내가 이루어 나가야 하는데, 여기에서는 그, 그 육생량을 위한 인기가 아니라 정신량을 위한 인기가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 나갈 때 나는 이성을 잃지 않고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않은 삶을 살아가 육생 넘어 인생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에요. 하지만 그 이 인육이 인기를 지배하는 순간, 활동의 주체에 운용의 주체를 지배하는 순간 이런 일은 없는데 노, 노사가 생긴 이유가 바로 여기에요. 운용의 주체가 운용의 주체의 짓을 다하지 못하면 활동의 주체의 사회의 기운이 먼저 움직여 운용의 주체의 기운을 잠식해버린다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뜻인가? 운용의 주체는 인기인데 이 인기가 사회의 기운, 인육을 운용해 나가지 못하면 이 육생양을 위해 살아가는 이 인육의 기운에 이 인기가 잠식당해 나는 이상을 잃어버려 노상 감정적인 행위를 다하며 살아가고 있는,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사회는 무지 많아요. 인육이 육생양을 위해 살아가다 보니 이 인기가 육생양의 잠식을 당해갖고 내 이성을 잃어버려 감정적으로 살아가다 보니 분별을 잊고 본능적 차원의 삶을 살아가는 심의 논리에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들이 무지 많이 있습니다. 인기가 무엇이고 인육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야 할 것이에요. 하늘의 질서가 땅으로 내려와 그 리듬에 맞춰 인간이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지금의 제목은 하늘의 질서가 땅으로 내려와 그 리듬에 맞춰 인간이 살아가고 있다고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육생양에 치우쳐 있기 때문에 그 리듬을 놓쳐버려 도로서 나아갈 길을 밝혀 덕으로 그 행위를 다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도를 찾지 못하고 있어요. 이 도는 인의 기운에 나갈 바를 찾는 것이에요. 인의 기운, 천기의 원소가 나갈 바를 찾아야 하는데, 이제는 이 육생양에 치우치다 보니까 지기의 기운, 인육에 나아갈 바를 찾고 인육을 위한 수련 행위에 빠져 있기 때문에 인기가 좀처럼 자기의 기운을 찾지 못하고 있어요. 거기에 잠식당해 버렸다는 얘기죠. 명상을 많이 해도 그렇고, 참선을 많이 해도 그렇고, 기공을 많이 해도 그렇고, 기타 등등의 행위를, 기도를 많이 해도 그렇고, 인기가 인육의 잠식당해 버리는 그 꼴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인기가 인육에 잠식당하는 그 결과가 나타나는 게 그게 주화입마라고 그래요. 너무나 수행을 열심히 하다 보면, 나를 위해 너무나 살다 보면 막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기가 나아갈 길을 찾아야 되는데 육생량에 묻혀버렸으니 정의 기운 찾지 못할 사회의 기운 육생량에 빠져 육생량만을 찾다 보니 나는 거기에 걸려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하늘의 질서, 정신량인 것이고 땅의 질서는 육생량인 것이에요. 육생량에 정신량에 부과되면 인육은 인기에 의해 따른 삶을 살아가 조화와 균형을 이뤄나는 것이지, 육생량에 인기가 매달리면 치우쳐요. 인간의 삶은 이렇게 치우쳐왔고 그 사와 정의 차원으로 심의 논리적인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인간은 사랑을 빙자로 인해 그대가 가지고 있던 에너지를 다 뽑아먹는 삶을 살아가요. 사랑이라는 미명하에. 그게 진정한 사랑인가? 왜 사랑하면서 왜 헤어지는가? 사랑이라는 에너지는 그만큼 나에게 이로움을 줄 때 너를 사랑하는 것이라. 네가 사랑받고자 한다면 너는 그만한 남한테 줄 수 있는 에너지를 갖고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 에너지가 서로 만나 헤어지면 헤어지자고 하는 이는 단 하나, 그대가 가지고 있는 이로움의 에너지를 다 빼먹고 더 이상의 나한테 이롭지 않기 때문에 또 다른 이로움의 에너지를 찾아가고자 사랑이라는 미명하에 헤어지는 것이죠. 육생량을 위한 인육의 사랑은 이렇게 헤어지게 되어 있어요. 결말이 안 좋은 것이죠. 인생량을 위한 인계의 사랑은 정신량이라, 선순환이라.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순환의 행위를 다하고자 하는 게 사랑인 것이죠. 이 사랑이 꽃피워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늘의 질서가 땅으로 내려와 그 리듬에 맞춰 인간이 살아가야 하는 것인데, 이게 선순환의 개념을 바로 가리키고 있어요. 이 천부경 팔십한 자는 사각의 틀에 구구 팔십일로 나누어 그 문자적인 해석을 한다면 이 선순환에 대한 천부경이 주는 의미를 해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천부경은 뿌리, 몸통, 가지, 천지인, 상중하로 나눠져 있다는 것이죠. 일시무시일, 석상공, 무진본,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까지가 뿌리 천상이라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이 나온 게 일적십계 무계와 삼이라고 그랬어요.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이것을 일적십계 무계와 삼, 세 개의 차원으로 나누어졌어. 그래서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이 나온 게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이라. 그래서 대삼합 육생 칠팔구 운, 이 치기는 지기의 모든 생성되는 것은 대삼합 육생 천지인이 합해서 육의, 육의 차원으로서부터 살아가야 하는 게 인간이고, 육의 차원에 넘었으면 인생의 차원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라, 인생의 차원은 비물질인 것이고 육생의 차원은 물질인 것이에요. 그래서 대삼합 육생은 물질적 차원이고, 또 그 차원 넘어 칠, 팔, 구는 비물질 차원. 어떻게 순환을 일으킬래? 칠, 팔, 구는 칠은 천기요, 팔은 내비에서 띠 돌고 도는 윤회의 차원이라. 어떻게 윤회의 차원을 통해 네가 너의 그 업장을 소멸해 나갈래? 업장을 소멸해 나가면 구가 오는 것이죠. 꽉 찬다는 것이에요. 운의 차원은 원으로서 돌고 돈다. 여기까지가 스물다섯 자로 되어 있는 몸통, 지중이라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이게 삼라만상의 변화가 여기에 있는 것이고. 그래, 그, 그 대삼합 육생 칠팔구 운, 다시 말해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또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이 부합되어 나온 게 삼사성환 오칠일 묘련이라. 이 삼라만상에는 삼 차원과 사 차원, 물질과 비물질, 이승과 저승이 자리함으로 인해 갖고 성안 돌고 돈다. 돌고 도는데, 돌고 도는 그, 그게 무엇이 돌고 도느냐? 오칠일 묘련이다. 오는 오 차원의 인간이라고 그랬어요. 삼 차원은 물질, 사 차원은 비물질, 오 차원은 물질과 비물질로 사, 쓰고 살아가는 인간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 칠은 칠 차원, 일은 일 차원, 천기를 뜻해요. 그래서 이 오 차원의 인기는 천기의 원소이기 때문에 묘한 관계를, 천기와 묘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인육을 쓰면 인간인데 인육을 벗으면 천기의 원소인 까닭에 그대는 이승가 저승 만왕만래 용명 모두 만만을 왔다 갔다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본심본 태양, 여기서 중요한, 중요한 게 본심본, 어디에는 본향본, 음, 또 이명인중, 악명인중. 이거는 그, 그, 그 직접적으로서 말로서 순수 우리나라 말로서 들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문자를 부과시키면 문자는 부분만 해석하는 것이고 순수 우리나라 말은 전체를 해석할 수 있는 것이에요. 모든 걸 갖다 붙이면 우리나라 말은 정확해요. 그래서 이 천부경은 뿌리 민족만이 해석할 수 있고 뿌리 민족의 그 이거를 해석할 수 있는 상자들을 보내줬다. 그 보내준 상자가 얼마만큼 많냐? 십사만 사천 명이다. 십사만 사천 명 중에 과연 이 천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선순환의 삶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이것을 바르게 해석해 이 차원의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어갈 수 있는 이들은 과연 몇 명이나 되는가? 업그레이드 시대에 그 전후로 인해 갖고 쉽게 얘기해서 구한말서부터 업그레이드 시대까지 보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본심본. 그러니까 인간은 천성이 있고 본성이 있다고 그랬어요. 천성은 무극의 차원, 물질의 차원이 무엇인지 모르는 천성의 차원, 인기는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차원이었다. 본성은 뭐냐? 대폭발로 인해 조화와 균형, 물질과 비물질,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태초의 인의 본성을 얘기를 하는 거지. 본성은 물질 차원을 아는 것이고 천성은 물질 차원을 몰라요. 그래서 본성은 물질 차원을 알기 때문에 물질과 비물질, 인육과 인기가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 최초의 인간으로서의 성향을 나타나는 것이에요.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래 밑에는 삼사성화는 오칠일 묘로는 천일일 또 천이삼이 부합하여 인간을 낳았기 때문에 인간은 그 수명이 길어야 백년 안팎이라. 삼사성환 돌고 도는 윤회의 과정을 통해 갖고 너의 업을 다 사해야 하는 것인데, 저승은 운용의 주체로서 이승은 활동의 주체로서 자리하고 있으며, 이 지상 삼 차원이 활동의 주체인 만큼 이승이 활동의 주체로 자리하고 있는 만큼 활동의 주체 인간이 됐을 때만이 너의 업을 살 수 있는 직접적인 행위가 주어지는 것이에요. 인간. 그러면 인육을 벗고 돌아간 저승의 차원은 직접적으로 업을 사할 수 있는 관계가 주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건 간접적이에요. 운용의 주체는 간접적, 활동의 주체는 직접적으로 나의 업을 사할 수 있는 것이라. 그래서 삼라만상 이 삼 차원은 나의 업을 사하기 위해 주어진 물질 세계로서 활동의 주체로 자리를 하는 것이죠. 그게 직이라는 것이고, 천기는 비물 차원 있고 아무 우주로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운용의 주체로 자리한다. 그러니까 활동의 주체인 삼라만상에서 모든 업이 사하면 운용의 주체 천기로 올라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밝은 것은 활동의 주체예요. 어두운 것은 운용의 주체라. 어둠이 감싸주기 때문에 밝음이 빛나는 것이라. 결국은 이 밝음이 빛나면 빛날수록 어둠화돼요. 그게 티 없이 말고 깨끗해질 때 어둠화되는. 그래서 이 현상을 일깨워주기 위해 이 대폭발이 일어난 백삼십팔억 년 전부터 이, 이 삼라만상은 빅뱅으로 계속 커져나가고 있어요. 최고의 정점에 달한 그 시기가 언제나 업그레이드 시기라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이 업그레이드 시기를 또 어떻게 또 설명할 수 있느냐. 그 인육은 서른여섯 살 되면 인육의 꽃이 피는 그 시기예요. 인육의 꽃이 피는 그 시기가 기성인의 핵심인 것이고, 이 기성인의 핵심이 되는 때가 인기도 함께 그 꽃을 피는 그때라.
그때에 비견을 해주는 것이죠. 이 시기가 지나가면 너는 업그레이드 시대의 모든 청춘은 지나가고 늙음이 찾아오는 가을이고 모든 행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때를 가리키는 거예요. 늙어가는 거라는 것이죠. 서른여섯 살 지나가면 쉰 살 오면 그 열, 오차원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때인데 오차원의 열매를 언제 어떻게 맺어나갈 것인가.